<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부 박정학 검사입니다. 수사 중에 서희주 씨 명의로 개설된 대포통장을 발견했습니다.
네?
서희주 씨 명의로 된 계좌에 있는 돈이 범죄에 연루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니까 협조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 요즘엔 별의별 수법을 다 쓰네. 아. 네. 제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지금 대처은행에 302로 시작하는 계좌 있으시죠? 거기 들어있는 금액 좀 말씀해 보시겠습니까?
그게
3천만 원이요?
아니,
300만 원이요?
360원이요.
300... 지금 굉장히 중한 범죄에 연루되신 거라고요. 지금 대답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범죄 연루 여부를 알아야 하니까 통장 비밀번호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게, 제가 자꾸 깜빡깜빡해서 비밀번호 486이던가.
48. 저기 서효주 씨, 지금 장난치실 때가 아니시라고요. 지금 까딱 잘못하면 공범으로 몰려가지고 같이 잡혀가실 수도 있다고요. 아시겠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검사님. 네. 그럼 저희 남편이 경찰이니까 전화해서 한번 확인해 보면 될까요?
뭐라고요?
저희 남편이 경찰이라 그쪽... 진짜 보이스피싱인가? 아니, 이럴 게 아니라 제가 직접 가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통화를 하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건 약조사로 진행되는 거라서 직접 오실 필요는 없고 비밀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서울에 있나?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 제가 지금 신발 다 신고요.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소환 기록이 남기 때문에 서효주 씨가... 아이씨, 공쳤네, 씨.
택시! 에이, 진짜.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응? 보이스피싱을 하고 난리야. 아, 네, 제가 그 서울중앙지검 박정학 검사한테 연락을 받아서요. 아, 네. 지검에서는 개인 연락망으로 조사하지 않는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거기 금융감독원이죠? 아, 네, 제가 방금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아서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 나쁜 사기꾼들은 아주 큰 벌 받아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 그런데요? 네? 제 아들이요? 제 아들이.
무슨 전화야?
보이스피싱 전화야. 아들, 이상한 번호로 전화 오고 그러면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알겠지?
아, 진짜 내 나이가 몇 갠데 그런 전화 안 받지.
약간 걱정되긴 해서 그래. <laughs> 아니, 아니야.
좀
맛있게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진짜 맛있던데.
맛있지? 응, 응. <laughs> 아유.